안녕하십니까, 블라인드입니다. 오늘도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그랜져IG 페이스리프트 더 뉴 그랜저의 색상과 더불어서 하이브리드 엔진 라인업이 동시에 준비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을 선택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색깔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요. 이번 그랜져IG 페이스리프트 더 뉴 그랜저의 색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우선 외장 컬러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장 컬러 총 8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Midnight Black, Searing Silver, Nocturne Gray, Oxford Blue, White Cream, Black Forest, Hapton Gray, Glowing Silver 이렇게 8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내장 컬러는 총 5종, 블랙, 네이비, 블랙과 dark brown 혼합, dark khaki, camel light beige 혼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마지막에 camel light beige가 저희에게 유출되었던 그 사진에 있던 내장 컬러라고 합니다. 가장 밝은 톤이라고 하니까 구매하실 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외장 컬러 8종류와 내장 컬러 5종류는 어떻게 조합하더라도 생산이 가능하다는 점, 이 점 유의하셔서 마음에 드는 외장 컬러와 내장 컬러를 한 번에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엔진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요. 현재 3.0이 LPI로 밖에 안 나오죠. LPI에서 가장 화두가 되었었던 게 LPG 연료가 도넛형으로 나오냐라는 부분이었는데, 이 부분은 걱정 안 하시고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전에 제가 하이브리드 모델이 동시 출시가 된다는 영상을 찍었습니다. 현대자동차 측에서도 하이브리드를 최대한 동시에 출시하려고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딱히 하이브리드 모델을 추후에 출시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동시에 출시하려고 하는 건데요. 이 산업자원부 인허가 부분에 있어서 조금은 문제가 있으나 이 부분 동시에 출시하려고 현대자동차 측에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전히 하이브리드는 동시 출시가 유력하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공개가 되다 보니까 더욱더 관심이 기울여지는 것 같아요. 구입 예정이시는 분들은 좀 참고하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무료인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이 여러분들께 꼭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정보들 모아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